해서 움직여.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렇게 내려.
그거 살 돈으로 아내 사탕이랑 말랑카우 샀으면 너 칠순잔치 할 때까지 먹고도 남아서 마을잔치를 하겠다.
근데 잘 안 뽑혀요. 왜 안 사? 왜 안 사?
컴알못이면 흑우 당하기 쉽다 이말이야.
아, 아저씨, 저 컴퓨터가 고장났는데 뭘 건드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. <laughs>
선아가 전원만 켜지게 해달라고 함. AS 기사가 전원 켜지게 했음. 출장비로 7만원이나 받음. 파워 테스트기도 안 쓰고 20분 만에 7만원 벌었음. 뭐가 문제인지도 안 알려줌. 그것도 비싸서 선아가 깎아달라고 하니까 8만원에서 만원 빼가지고 7만원이라고 했음. 일선아는 8-1. 얘기 들어보니까 전에도 AS 기사 이런 식으로 부른 듯. 예전에 방송 터졌을 때 생각해보니까 이미 바꿔치기 당한 듯. <laughs> 수고요. 뭐야 이게! 이게 뭐냐고 이게. 이게 뭐냐고요!
아니 근데 쥐님 잠깐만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자, 이게 USB로 컴퓨터에 꽂잖아요? 이랬더니 갑자기 쥐님이 USB를 꽂아? 이러길래 네! 이랬더니 USB가 왜 나와? 이러길래 USB가 있으니까요. 이랬더니 너 내가 말한 거 안 샀어? 이러길래 무슨 소리예요? 말하신 거 샀는데. 이랬더니 그럼 USB가 왜 있어? 이러길래 USB가 있던데. 이랬더니 내가 분명 내장형으로 사라고 했을 텐데. 이러길래 이거 외장형인데? 이랬더니 너 내가 엘가토 HD 60 프로 사라 그랬잖아. 그거 안 샀네. 이러길래 아니에요, 샀어요. 하고 박스를 봤는데 그냥 60인 거예요. HD 60인 거야 그냥. 그래갖고 HD 60 샀다. 이랬더니 왜 사람 말을 안 들어? 혼났어. 리본 상업용으로 비싸게 사시면 될 듯. 지금 나를 호구로 보는 거야? 내가? 그냥 초록색 테두리에 리본 그럴싸한 거 단 저걸 비싸게 살 것 같아?
그래? 어떻게 알았지?
벌써 짬타수아 도착하자마자 19만 원 씀.
어느 쪽이 짬타수아지?
도착.
어느 쪽이 짬타수아지?
모르겠는데?
모르겠지?
어디지?
난 벌써 오자마자 택시비로 19만 원을 쓰는. <laughs> 여러분 진짜 짱이지 않아요? 여러분 여기 시급 19만 원이에요. 여러분 개쩔어요. 시급 19만 원.
타고 나서 알았다.
한 시간 탔는데 19만 원, 시급 19만 원 개쩔어. 간부 우위라고? 간부 우위가 뭐예요? 한번 쳐볼까? 간부 우위? 아니다, 아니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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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괜히 쳤어. 아니야. 괜히 쳤어. 이거 색깔만 다르고. 그나마 이건 색깔도 비슷해.
후. 뭔데? 뭔데 저거? 쓰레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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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뭔데? 어디 봐도 태교인데.
일단 저희 클랜원들에게 부탁할 게 있습니다. 일단은 연두보다 딜을 더 많이 넣으셔야 되고, 제가 벌써 한 이틀 제대로 안 한 것 같지만 여러분들은 매일매일 접속하셔야 됩니다. 일단 연두보다 성실하게 살자가 저희 클랜의 모토입니다. 앞으로도
미쳤냐고.
이 규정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, 여러분? 뭐 아소 잘 키우시고요.
왜 그랬지 내가? 내가 왜 그랬지?
북북춤 할아버지 무시하지 마라.
자, 이제 뜹니다. 이제 삼성. 씨! 뭐야! 왜 진짜야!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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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째서!
가자 저 하늘 너머로.
아니 어째서 진짜예요? 아니 왜 진짜냐고!
돌돌아 오늘도 너의 친구들이 많구나.
아니 네가 왜 나와?